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출애굽기 22장 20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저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아멘. 요즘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연일 방역에 땀과 시간을 들이며 수고를 하는 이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자신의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또 어떤 이들은 자신의 재산을 들여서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어제 뉴스를 듣다 보다 보니까 강남 한 지하에서 일반 음식점으로 위장을 하고 열댓 명이 새벽까지 술을 마시다가 당국에 적발된 그러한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 그런 뉴스를 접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참으로 어리석다. 이와 같은 와중에 숨어서 밤늦게까지 그렇게 술을 먹으면 정말로 그것이 행복할까? 그렇게 좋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다가 도리어 그 사람들이 저를 보면 참 한심한 모습, 또 참 재미없게 무의미하게 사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아마 저에게, 저는 그 사람들을 바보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도리어 저를 바보처럼 생각할 것 같아요. 너는 무슨 재미로 사니?
너 그렇게 살아서 뭐가 그렇게 즐겁고 행복해? 참 너 바보같이 산다. 라고 도리어 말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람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무엇에 관심을 보이면서 사느냐에 따라서 사는 방향과 내용이 달라집니다. 저는 그 사람들을 보고 참으로 추하고 바보 같다 라고 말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저를 향해서 참 무의미하고 바보처럼 산다 라고 말을 할 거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무엇에 관심을 기울이며 삽니까? 그 관심, 우리가 갖는 그 관심은 매우 우리 삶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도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부분들이, 영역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나그네, 고아, 과부, 그리고 가난한 사람, 하나님은 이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그네들을 너희들 멸시하지 마라. 너희도 애굽에서 생활할 때 나그네였다. 너희들 고아와 과부 그들을 멸시하지 마라. 만약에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이 과부와 고아를 멸시하고 억압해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그 고통 속에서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을 거다. 반드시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도 가난한 사람들이 나에게 부르짖으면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내가 듣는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주 험한 말씀을 하셔요. 만약 너희들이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면 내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내가 칼을 들어 너희들을 칠 것인데 너희의 아내가 과부가 될 것이고 너희 자녀가 고아가 되게 할 것이다. 아, 무서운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 가난하고 억눌린 이들, 사회에서 소외당한 이들, 하나님은 그들에게 깊은 관심을 보이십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실 때 이 땅에서 가난하고 병들고 지치고 사회에서 소외당한 이들을 어루만지며 그들을 품으시면서 소자에게 물 한 그릇 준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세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희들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갖게 되는 관심, 높은 곳, 풍요로운 것, 평안한 것, 즐거운 것, 그 관심을 우리가 가져야 되죠. 가질 수 있습니다. 또 그것을 갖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관심을 가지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그 반대 방향에 있는 가난하고 지쳐있고 외로워하는 이들, 그들에게도 우리의 시선을 두고 우리의 관심을 기울입시다. 내가 즐겁고 평안한 것을 추구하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반대편에 있는 이들에게 관심을 기울이며 오늘 전화 한 통이라도 내 주변에 약한 사람에게, 외로움 속에서 눈물을 흘리는 이들에게, 가난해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전화 한 통으로 위로를 하고 조그만 선물 하나라도 전달을 하고 그들에게 밥 한 끼라도 대접을 하면서 위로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며 함께 더불어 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소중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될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될 것이고 내 마음을 평안하게 기쁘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관심을 하나님의 관심에 조금이라도 초점을 맞추며 주파수를 맞추며 그 속에서 기쁨을 만들어가는 소중한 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관심을 기울이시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시선이 조금이라도 그곳을 향해 흐르기를 원합니다. 전화 한 통이라도, 조그만 선물이라도 하나 전달하며 나누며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복을 만들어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나의 작은 말 한마디에 위로가 되어지는 기쁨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